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9일 화요일 이룸경제 뉴스입니다. 미 현지 시간 8일부터 서머타임이 해제되면서 월요일장이 조금 전에 마감했는데요. 나스닥이 장 막판에 불안했지만 상승 마감하면서 3대 주요 지수가 사상 최고치 기록을 새로 썼고 S&P 500은 처음으로 4,700선 위에서 마감했습니다. 인프라 투자 법안이 미 상하원을 모두 통과했다는 소식에 뉴욕 증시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제 뉴욕 증시에서 주목해야 할 건 각각 현지 시간 9일과 10일에 발표되는 생산자 물가와 소비자 물가 지수입니다. 이어서 이 시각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미국 증시는 3대 지수 모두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S&P 500은 0.09%, 나스닥은 0.07% 올랐습니다. S&P 500은 8거래일 연속 오르며 처음으로 4,700선을 넘어섰습니다. 법안 통과에 따라 산업재와 원자재 주가는 반등했습니다. 반도체주 AMD도 이날 메타와 데이터 센터 관련 공급 계약을 맺었다는 소식에 11% 가까이 급등했습니다. 테슬라는 일론 머스크의 주식 매각 가능성을 언급한 트위터 메시지의 영향을 받아 5% 가까이 떨어졌습니다. 미 노동부에 따르면 지난 10월 미국의 고용이 53만 1,000건 증가하며 예상치를 웃돌았습니다. 유럽 주요 증시는 지난주 랠리 이후 숨고르기에 들어가면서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미국 정부가 기업들에게 반도체 기밀 정보를 내라고 요구한 마감 시한이 우리 시간으로 오늘 오후까지입니다. 박완주 더불어민주당 정책위 의장은 전 국민 재난지원금 추가 지급과 관련해 추가 세수가 대략 10조에서 15조 원 정도면 전 국민의 가능한 금액은 20만 원에서 25만 원 정도라고 밝혔습니다. 간밤 뉴욕 증시가 또다시 신고점 행진을 이어갔습니다. 반면 국내 증시는 박스권에 갇혀 양국 증시의 디커플링 현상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업종별 차별화 장세 속에 시장이 계속 약세 흐름을 보이다 보니 선뜻 매수에 나서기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어서 이 시각 국내 증시 알아봅니다. 네, 미 증시와 디커플링 현상이 지속됐던 국내 증시가 오늘은 미 증시 영향으로 상승하며 출발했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모두 반등세를 보이면서 강보합 흐름을 보이고 있고요. 코스닥은 연 이틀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 시각 현재 코스피는 어제보다 3.37포인트 오른 2963.57포인트, 코스닥은 3.07포인트 오른 1005.57포인트에 움직이고 있습니다. 투자 주체별 매매 동향을 보면 코스피에서는 외국인과 기관이 함께 물량을 담고 있습니다. 지난밤 뉴욕 증시는 조 바이든 대통령의 인프라 통과법에 이어 소폭 신기록 행진을 이어갔습니다.
이 시각 시가총액 상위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혼조세를 보이는 가운데 두산 주가가 미국의 인프라 법안 통과 소식에 강세를 보이고 있고요. 현대중공업은 차세대 인프라에 성공했다는 소식에 반등하고 있습니다. 업종별로는 코스피에서는 은행 업종이 가장 높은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고 전기, 가스 업종은 가장 저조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알면 알수록 돈 버는 투자, 관심 가져볼 만한 이슈인데요. 전거래일 특징주인 위드코로나, 건설 중소형, NFT, 비트코인 관련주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먹는 형태의 코로나19 치료제와 관련한 호재에 여행, 항공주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지난 4일 머크사의 코로나19 경구용 치료제가 영국에서 승인을 받은 데 이어 5일에는 화이자가 개발한 치료제가 입원 사망 확률을 89%까지 줄여준다는 임상시험 결과가 나왔습니다. 아울러 우리 정부는 코로나19 경구용 치료제 40만 4천 명분의 선구매 계약을 이달 안으로 완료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선출됨에 따라 내년 3월 여야 대진표가 확정됐습니다. 가장 주목받고 있는 게 부동산 정책 공약인데요. 민주당 이재명 후보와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가 공공주도와 민간주도로 해법이 엇갈리고 있지만 두 후보는 나란히 임기 5년 동안 주택 250만 채 공급을 목표로 밝혀 기대를 키우고 있습니다. 최근 국내외 가상자산 시장에 대체 불가능한 토큰 열기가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게임빌은 자회사인 게임플러스를 통해 지난 4월부터 세 차례 걸쳐 가상자산 거래소 코인원 지분 38.43%를 확보하는 등 블록체인 투자에 적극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갤럭시아 머니트리는 자회사 갤럭시아 메타버스가 지난 11일 NFT 디지털 갤러리 메타 갤럭시아를 정식 오픈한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됐습니다. 최근 미국에서 비트코인 상장 지수 펀드 ETF가 출시된 것을 비롯해 국내 가상자산 과세 유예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비트코인 가격이 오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가상자산 거래소 업비트에 따르면 8일 오전 10시 비트코인은 전날보다 3.5% 오른 7,902만 1,000원에 거래됐습니다. 비트코인은 전날에 이어 이틀 연속으로 급상승하며 지난달 21일 이후 20여일 만에 장중 8천만 원의 돌파에 성공하기도 했습니다. 지금까지 이슈 이슈 짚어봤고요. 이어서 오늘의 경제 일정입니다.